구강 건강이 중요한데도 많은 사람들이 잇몸 문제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잇몸에 염증이나 충치가 발생할 위험이 높아지죠. 하지만 입안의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따로 신경 쓰는 제품을 찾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매일 사용하는 치약으로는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 더욱 스트레스가 쌓이게 됩니다. 그런 고민을 덜어줄 수 있는 제품이 바로 화이니카 치탄플러스 가루입니다. 사용법도 간단한데 평소 사용하는 치약에 덧붙여서 간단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잇몸과 충치 예방에 도움이 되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으며 자극 없이 효과적으로 구강청결을 유지해줍니다. 꾸준히 사용하면 잇몸 질환 개선 효과를 느낄 수 있어 구강 건강이 눈에 띄게 변하는 것을 직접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현재 4.5점의 높은 평점을 받으며 사용자의 재구매율도 높은 제품입니다. 3973개의 리뷰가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제품을 통해 변화를 체험했으며 구강 문제로 고민하던 사용자들의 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구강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어려움을 잘 알고 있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립니다. 구강 건강이 걱정돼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가요? 그 고민을 해결할 해결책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화이니카 치탄플러스 가루를 통해 건강한 잇몸과 치아를 되찾아보세요.